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주만 예배의 시간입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근심을 벗어나게 하시고 또 건강의 고민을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우리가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공동기도 드리겠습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주시는 아버지여, 하나님 앞에 저희의 온전한 마음을 드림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안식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걱정과 근심에서 평안과 자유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온 가족이 주님과 만나는 가정예배, 주만예배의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로 오늘도 예배 드릴 때 가정마다 지키시는 복된 은혜와 또 병상에서 치유하시는 귀한 증거들이 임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우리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주님의 기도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 말씀을 통해 참된 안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특별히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뭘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아마도 현대인들은 육체적인 안식 그리고 정신적 안식이다라는 것에 공감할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많은 현대인들이 육체적이고 정신적인 이 안식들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가끔 우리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 항상 밝은 모습을 하고 늘 밝은 모습, 웃는 모습으로 생활하는 사람들을 보면 저 사람은 걱정이나 근심이 없을 것 같다 이런 생각할 때 있죠. 그러나 조금 깊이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그에게도 걱정과 근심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어떤 경우는 와, 저분이 저렇게까지 어려운 인생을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저렇게 평안하게 살고 계시지 의아해할 수 있는 그런 일들도 경험하게 됩니다. 걱정과 근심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자녀들의 입시 문제를 보면 성적이 좋은 친구들은 성적이 좋아서 걱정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갈 수 있는 좋은 학과 또 성적이 높은 데를 도전하려고 그러면 조금씩 아쉬운 부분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 친구들 경우에는 성적 유지 때문에 갖게 되는 그런 스트레스 같은 것도 많잖아요. 또 성적이 너무 안 나오는 친구들은 너무 안 나와서 걱정이 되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공부 못하는 아이를 둔 부모 입장에서는 잘하는 애 부모가 되게 부럽기도 한데 그 사람은 그 사람 나름대로 그 세계 속에서 목표 지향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거기서 어려운 것이고, 너무 바닥을 치는 친구들은 또 어디 헤집고 갈 수 있는 곳이 없기 때문에 고통스럽잖아요. 다 경험하시는 바니까 구체적으로 얘기 안 해도 아실 거예요. 또 사업하시는 분들 어때요? 제가 이렇게 보면 주변에 아우 저분은 돈 많으니까 걱정 안 하겠지? 어렸을 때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또 나름대로 재력이 있으신 분들은 재력을 유지하고 또 재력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 걱정 근심이 많아요. 오히려 또 그분들 입장에서는, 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 회사에서 따박따박 월급 받으면 좋잖아요. 근데 또 월급 받는 분들은 얼마나 힘들어요. 상사 눈치 봐야지, 뭐 이것저것 빠듯한 삶 속에서 쪼달리면서 살아가잖아요. 그러니까 누구 하나 사실은 마음 편한 사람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십팔 절 말씀과 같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이 말씀을 잘 알고 있지만, 그리고 이 말씀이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하고 내 마음속에 들려질 때마다 그냥 평안을 주시는 말씀이라고 우리는 깨닫고 있지만, 예수님께서 주시는 안식을 얻기보단 실제적으로 여전히 우리는 걱정과 근심이 앞설 때가 많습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정말 그래요. 우리 인생이. 우리는 때때로 내가 주님께 나왔다는 사실에만 큰 의미를 부여하곤 해요. 내가 와서 예배드리고 내가 주님과 교제하고 있는 이 존재만으로도 그냥 큰 의미를 부여하면서 기뻐하기도 해요. 또 교회에 나오기만 하면 은혜를 주실 것이고 기도하면 곧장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라 이렇게 생각하기도 해요. 물론 주님 앞에 나오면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교회에 왔을 땐 평안한 것 같은데 다시 교회 문을 나서서 집으로 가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다시 사회로 나가는 순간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잃어버리고 걱정과 근심으로 가득한 현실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거 좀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교회로 와서 주님께 와서 예배 드릴 땐 평안해지는데 문 열고 나가면 다시 옛날로 돌아간다? 다시 턴해서 백으로 간다? 이거 좀 아닌 것 같죠?
주님께서 주시는 안식은 잠깐 왔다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서 안식을 얻었다면 교회 밖으로 나가서도 안식을 누릴 수 있게 하는 것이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안식입니다. 참된 안식은 주님을 바르게 알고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에서 비롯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 어떻게 해요? 교회 들어왔을 때는 평안한 것 같은데 주여 부르짖으면서 기도할 때는 믿음이 생기고 될 것 같은데 눈만 뜨면 두려워지는 게 인생이잖아요. 왜 그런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깨닫고자 하는 노력으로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저 감정적으로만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며 내 삶에 어떻게 다가오시고 일하시는지 우리가 알아가려는 그 노력이 필요하다는 사실이에요. 감정적으로 일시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으로는 참된 안식을 얻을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말씀이죠. 참된 안식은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열망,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그렇게 하려고 하는 노력, 이것이 필요하다 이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서 어떻게 주님 말씀하셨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맞죠? 너 나한테 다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이 쉰다라는 거는 일주일 내내 놀고 먹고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그게 아니라 너희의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그냥 무턱대고 출근 안 하고 매일 방학이고 그 다음에 매일 휴가고 이 개념이 아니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주님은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시는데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예수님이 짊어지는 멍에 짐을 메고 예수님에게 배우라 이 말이에요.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는다라고 그랬습니다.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짐을 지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짐을 지라는 거예요. 멍에를 짊어지라는 거예요. 근데 겉으로 볼 땐 그게 짊어지기 때문에 어 저것도 무게감 있는 거 아니야? 이렇지만 예수님 말씀은 가볍다고 하셨어요. 자, 이 말씀이 뭘까요?
최근에 개봉한 에스에프 영화 승리호라는 것이 있는데 그 영화를 보면 우주에서 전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주상에서는 중력의 영향이 줄어들기 때문에 무게감을 느끼는 정도가 달라집니다. 즉 우주에서는 중력이 없어지죠. 그래서 우주 유영하는 모습을 보면 공중부양하듯이 둥둥 떠다니는 듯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환경이 무거운 짐을 갖고 있어도 우리가 있는 곳에서 무게감을 느낄 수 없게 한다면 이와 같지 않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즉, 제 어깨에 백 킬로그램짜리 큰 짐을 메어지게 했어요. 그러면 그 백 킬로그램을 이 지구상에서 짊어지려면 아주 힘들게 일어나야 될 겁니다. 뭐 지게를 졌다 생각해 보세요. 백 킬로그램의 지게를 다 일어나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우주에서 백 킬로그램은 천 킬로그램을 내 어깨에 얹어놔도 무겁지 않아요. 왜요? 거긴 무중력 상태예요. 중력이 없어요. 같이 둥둥 떠다니면 되는 거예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오늘 말씀을 생각해 보았어요. 오늘 말씀의 핵심 키워드가 뭐냐? 내게 배우라는 거예요. 예수님께 배우라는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믿음으로, 평안함으로, 온유함으로 살 때 진정한 평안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말씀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잖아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예. 욕심껏 살려고 그러면 자꾸 무게감이 늘어나고 뭔가 채우려고 하면 내 거를 더 앞에 내놓으려고 하면 더 힘든 삶을 살아야 되는데 주님이 주시는 말씀, 내게 배우라, 나처럼 살아봐라. 이 말씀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안식을 누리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무게감이라는 건 주님이 주시는 환경 속에서 무중력 상태가 되면 싹 날아가는 거예요. 평안이란 그겁니다. 내가 계속 똑같은 인생의 무게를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환경이, 주님께서 그 환경을 바꿔놓으시면, 그 환경을 바라보는 영적 시각을 바꿔놓으시면 무게감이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오늘 친구 목사와 통화를 했습니다. 이런저런 통화를 하는데 친구랑 저랑 막역한 사이인데요. 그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 내가 너를 지금까지 바라보면서 해마다 해마다 정말 하나님의 기적으로 산다는 걸 고백할 수밖에 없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그랬거든요. 맞아. 하나님이 아니고선 이렇게 할 수가 없어. 예. 가정도 교회도 지금까지 제가 살아오는 과정도 또한 우리 교회의 여러 가지 어려운 일 속에서도 또 재판 과정에서도 변호사 비용도 우리는 그거 어떻게 감당해야 돼요? 라고 걱정스럽게만 바라볼 수 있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때마다 부어주시고 사람의 손길을 열어주시고 감사로 기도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셨잖아요. 그러니 우리는 평안을 느끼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저에게 그러는 거예요, 친구가. 너를 통해서 내가 간증할 일이 많아 라는 거예요. 하참 감사했어요. 저도 저지만 주변에서 그렇게 오랜 세월 보면서 그 친구가 얘기한 거예요. 넌 목사의 자녀도 아니고 주변에 많은 인맥이 있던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교회를 크게 처음부터 시작한 것도 아니고 가늘게 가늘게 하는 듯한데 해마다 하나님이 너와 동행하면서 채우시는 거 보면 대단해 라는 거예요. 저도 감사해서 아멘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은 그거예요. 내가 갖고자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시고 주시고 주시면서 걱정의 멍에가 내려가고 예수님의 멍에를 멜 수 있고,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배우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로 우리는 오늘도 평안하게 될 줄 믿습니다. 감정적으로가 아니라 맡기면서 의지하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대로 사람의 마음을 바꾸고 환경을 바꾸고 나의 조건을 바꾸시면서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예수님께로 와서 예수님이 주시는 쉼을 얻을지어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도우시며 우리에게 참 평안과 쉼을 주시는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걱정과 근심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며 큰 기쁨과 평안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의 문제도 경제적 어려움도 또한 아버지 하나님 자녀로 인하여 두려워하는 모든 문제 속에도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며 특별히 자녀들 주변에는 좋은 친구들이 있게 하여 주셔서 악한 길, 나쁜 길로 이끄는 나쁜 사람들이 아니라 언제나 좋은 사람들이 주변에 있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통하고 또한 사람과의 관계가 형통하고 또한 물질과 경제적 상황에도 형통한 증거를 누릴 수 있도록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끝없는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시며 인도하시고 복주시는 놀라운 증거들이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지체들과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로 기적과 간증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채팅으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오늘도 예배에 참여하신 우리 모든 식구들 사랑하고요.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주님의 영광을 드러냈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참된 평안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어제도 광고드렸지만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로 인해서 이제 주일날 예배에 참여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수요일까지 오실 수 있는 분들은 저한테 미리 알려주시고요. 저희 교회 실내 참석 인원이 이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많게는 스물여덟 명까지 우리가 예배 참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미리 말씀해 주셔서 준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치유와 회복을 위한 기도입니다. 노인성 질환과 암, 안질환, 그리고 고관절 디스크 협착, 면역력 증진을 위해서 여러분 같이 기도하겠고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가 어려움 당치 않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병상에 계신 우리 유대동 권사님을 위하여 기도하셔서 크고 작은 질병이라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치유하시는 것이 가장 큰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폐렴 증세 속에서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셔서 더 건강해진 모습으로 퇴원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사업장을 위한 기도 부탁드립니다. 구보공영, 헤어플래너, 송파비오 부동산, 홍참치, 마사의 워킹 이수점, 린필라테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기업이 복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기도 제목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도우셔서 목요일에 있을 일 가운데도 하나님 함께 해주셔서 평안의 소식, 기쁜 소식이 선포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주님의 은혜 안에 평안하시길 바라고 다음 만나는 시간까지 강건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